이천십칠 LCK Spring 스플릿 오늘의 두 번째 경기 진에어와 엠브이피의 두 번째 세트까지 함께 하셨습니다. 역시 위기의 순간에 본인들이 가장 잘하는 카드를 꺼내들면서 MVP 드라마 같은 대역전승을 거뒀는데요. 이 세트의 자세한 경기 결과 확인해 보시죠. 자, 일 레벨 바론 옆 부시에서 숨어있던 진에어 MVP 선수 세 명 잡아내면서 천 골드 이상 벌려놓고 시작하는데요. 이 엄티의 그레이브즈가 이후 계속해서 적정글 적극적으로 들어가 주면서 렝가가 만들 수 있는 변수를 차단하면서 이득 굴려나갑니다. 자, 이때까지만 해도 무난하게 진에어의 흐름으로 가는 듯 했습니다만 MVP 에드 사이온의 Q스킬과 진의 커튼콜로 네 명 잡아내는 역전의 발판 만드는 멋진 그림을 만들어냈습니다. 이후 바론까지 가져가고 네 개의 타워 한 번에 밀어내면서 분위기 완벽하게 타고 이 세트 역전승을 만드는 데 성공했습니다. 아, 중반부부터는 엠브이피의 딜을 막아낼 수가 없었어요.
네, 확실히 그 전까지는 와, MVP 선수들 멘탈 나가겠는데 이런 생각을 했단 말이에요.
네.
네.
아마 게임을 하는 선수들이 가장 고통스러웠을 텐데 그런 것들을 자신들의 단결된 힘으로써 이겨내는 데 성공했습니다. 진짜 엄청난 경기였어요.
그렇죠. 정말 임롤 한타가 나왔던 부분이거든요.
음.
진짜 사이온이 넘어가면서 뒤에서 준비를 하고 있었고 그와 동시에 맥스 선수와 함께 합의, 진짜 팀워크가 좀 제대로 나, 나온 경기라고 생각을 해요. 음. 진짜 원래 이 정도면은 이제 맥스 선수의 쓰레쉬가 왜 이렇게 빠르게 가져갔는지 증명이 되는 그런 경기였고, 어, MVP 한번 기세가 꺾이는 듯 싶었으나 이렇게 반등을 하면 다음 경기에도 좋은 영향력이 끼칠 수밖에 없죠.
네, 거기에 반대로 이렇게 유리하게 시작했던 경기를 지게 된 쪽에선 더욱더 힘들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죠.
잘 추스려서 다음 경기에 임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두 번째 세트 그림 같은 역전을 만들어낸 여러 장면들이 있는데요. 주요 장면 확인해 보시죠. 자, bottom에서의 교-, 대치 상황이네요.
네.
네. 여기서도 사형 선고가 잘 들어갔고 그 이후에 씨씨 연계가 굉장히 깔끔했었죠. 그리고 커튼콜 연 다음에 노려줬는데 아
그러니까 저런 식의 쓰레쉬의 사형 선고의 적중률이 중요한 순간에 계속해서 나왔습니다.
그렇죠. 비욘드 선수가 좀 초반에 말린 부분을 이렇게 풀어줄 수 있었던 게 결국 저 쓰레쉬의 사형 선고 덕분이었죠.
음, 맞습니다.
그러면서 이번 한타에서도 사형 선고가 빠르게 적중이 잘 되었고 그 이후에 엄티 선수가 잘 큰 그레이브즈가 녹았거든요.
네.
아무래도 그런 부분이 가장 중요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는 이제 에드 선수가 빠르게 사이온 궁극기를 활용해주면서 넘어왔고 지는 듯했어요, 한타가.
자, 여기서의 교전이 정말 중요하죠.
와, 네, 지는 듯했었으나 넘어간 이후에 Q 스킬을, 아, 여기가 진짜 임롤의 클라이맥스였던 것 같아요.
이게 네, 사형 선고, 커튼콜, 그리고 대량 학살 강타가 한꺼번에 들어가면서 단순히 에드가 살기 위해 도망간 게 아니라 새로운 전술을 만들기 위해서 잠시
이야.
네.
피난해 있었던 것.
그렇죠. 그 이후에 또 렝가도 달려들면서 광역딜까지 굉장히 깔끔했었고요.
여기서도 또 사형 선고의 적중률이 정말 뛰어났었죠.
네.
익수 선수를 계속해서 끌어당기면서 탱커를 빠르게, 굉장히 빠른 속도는 아니었지만 상대 딜러들이 딜을 못하는 포지션을 만들어주면서 계속해서 먼저 상대 탱커부터 잘라나갔거든요. 그리고 그 이후에 커튼콜 열고 한타를 정리하는 듯 싶었으나 여기서 맥스 선수의 또 사형 선고가 기가 막히게 엄티 선수에게 들어가면서 엄티 선수가 점멸까지 쓰고 쓰러졌습니다.
음, 어쩔 수 없이 뒤에 있는 진에어의 딜러진들이 싸울 수가 없어요.
네.
앞에 탱커들이 힘겹게 받아내고 있는데 들이댔다가 다 죽을까봐.
그렇죠. 네, 앞에 탱커들이 이렇게 잘 받쳐주곤 있는데 딜러들 사거리가, 사정거리가 너무 reach가 짧기 때문에 아무리 잘 컸어도 딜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이었어요.
네. 맞습니다. 구경밖에 할 수 있는 게 없었습니다.
자, 역시 위기의 순간에 에드 선수의 사이온을 정말 뭐 안 꺼내들 수가 없겠네요.
아.
네.
네, 이현경 아나운서가 이제 위에서 말씀하셨잖아요. 아, 에드 선수 사이온 해야 된다. 에드
음,
제가 맞췄잖아요.
선수 네, 사이온 하면 이긴다.
맞습니다. 네.
맞추는 순간 저는 아, 역시 게임을 너무 잘하신다.
음, 맞습니다.
<laughs>
네.
되게 앞으로는 저희 대신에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뭐래요?
음.
<laughs> 자, 이 세트의 엠브이피 선수는 어떤 선수일지 엠브이피 선수까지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자, 두 번째 세트 역전을 만들 수 있었던 이유, 아, 맥스 선수의 쓰레쉬가 엠브이피 가져가네요.
아, 쓰레쉬.
아, 적절하게 사형 선고 랜턴 또 아군 살려주고 적군 끌어내면서 정말 그림 같은 한타 장면 여러 번 만들어낸 맥스 선수입니다. 영, 영 킬 일 데스 십칠 어시로 아, 정말 팀에 어마어마한 기여를 해주면서 이 두 번째 세트 동점을 만드는데 가장 큰 기여를 맥스 선수가 해주네요.
서포터가 확실히 좀 주목받기 힘든 포지션이라 볼 수 있는데 뭐 질리언도 정말 훌륭하게 소화를 해냈었고 벨코즈의 쓰레쉬에 뭐 지어만 줬다 하면은 정말 하드 캐리하는 모습이 여럿 나오고 있는 게 바로 지금 현재 맥스 선수의 폼이겠네요.
네. 네. 음. 그렇죠. 그리고 계속해서 강조드리고 싶은 게 엠브이피는 이제 지난 시즌에 어, 비욘드 선수의 그 입지가 굉장히 컸어요. 비욘드 선수가 망하면 팀이 진다라는 공식이 굉장히 강했었는데 방금 경기에서는 그리고 최근 폼을 보면은 엠브이피 팀 자체가 나머지 팀원들도 역할을 할 때 굉장히 잘해주고 있어요.
네.
잘 받쳐주고 있고 이한 선수의 기량이 조금 문제가 있는 게 아니냐 싶었는데 이한 선수도 이번 경기에서 데미지 딜링을 굉장히 잘해준 부분이 있고요. 거기다가 진짜 팀원들이 힘든 상황에 사형 선고 깔끔하게 맞춰주면서 맥스 선수가 그 집안을 만들어냈고 에드 선수의 사이온 두말하면 입 아프죠.
음,
정말 깔끔한 경기력으로 엠브이피가 이렇게 한 세트를 가져가네요.
래퍼인 줄 알았어요.
네.
<laughs> 아니 근데 확실히 이 팀원들이 살아나 주니까 이한 선수도 점점 이 지난 스플릿의 그 기량을
네.
네.
회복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자, 이제 세 번째 세트는 정말 어떤 팀이 승리를 거둘지 좀 예상하기가 힘들 것 같은데요. 자, 이제 양 팀의 승부를 가를 마지막 승부처입니다. 양 팀의 세 번째 세트 진에어와 엠브이피의 마지막 경기 잠시 후에 계속하시죠.